베델 초등부 친구들 여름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됐고 가족들과 피서를 간다거나 가족여행 계획 중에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어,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 우리 친구들 건강이 걱정이 되는데 오늘도 선생님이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한 가지만 짚어드려 볼게요. 어, 여름이면 기온과 습도가 높아서 몸이 쉽게 지치게 되는데요. 더위를 이기는 데에도 기운이 필요해요. 어른들과 달리 우리 어린 친구들은 비위가 약하고 몸에 열이 많이 나게 돼서 땀을 더 많이 흘리게 되고 또 차가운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입맛도 없어지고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감기나 질병에 걸릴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덥다고 차가운 음료수나 얼음을 먹게 되면 친구들이 이렇게 차가운 음료수나 얼음을 먹다 보면 어, 치아를 상하게 한다거나 차가운 음료수로 인해서 배탈이나 설사를 일으키게 되, 일으키기도 하고 또 심하면 복통이나 탈수까지도 올 수가 있어요. 무더운 이렇게 여름 올바른 식습관과 위생관리로 우리 몸 건강 그리고 치아 건강 우리 모두 함께 계획했던 일들도 잘 지키면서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어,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봤어요. 우리 일 학년 박연재 학생인데요. 오늘 저와 같이 공과를 촬영해 볼 거예요. 연재 한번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처음이라 좀 쑥스러울 텐데 오늘 그럼 우리 선생님의 기도로 공과 시작해 볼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거룩한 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로 우리 친구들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와 친구들 모두가 말씀 열심히 듣고 주님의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끝나는 시간까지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팔월 첫째 주 공과 주제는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에요.
라는 공과 제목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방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받지 못한 자라고 손가락질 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할례받은 자라고 자랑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할례는 단지 몸의 한 부분에 행하는 의식에 지나지 않는 것인데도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살았던 지난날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 자손도 아니며 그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복의 기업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모르는 자들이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여러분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평안을 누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마치 둘 사이에 벽이 가로놓여 있는 것 같았으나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써 그 미움의 벽을 허물어뜨리셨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에는 너무나 많은 명령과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율법에 패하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갈라놓던 율법을 없애심으로 이 둘이 그리스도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새 사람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가로막힌 미움의 벽을 허머, 허물어뜨리셨습니다. 이 둘은 하나가 되게 함으로써 이 둘 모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찾아오셨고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도 찾아오셔서 평화에 대해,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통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낯선 나그네나 손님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가족입니다. 성도는 사도와 예언자들이 닦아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집이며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그 건물의 머릿돌이 되어 주십니다. 건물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점점 자라갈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유대인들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 하나님이 친히 거하시는 곳으로 여러분은 아름답게 지어갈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이스 브레이크. 우리 주위에 예수님의 평화가 필요한 것은 어디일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연재는 예수님의 평화가 필요한 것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친구들과 싸웠을 때 화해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가장 가까운 가족의, 어, 평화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친구 간에 싸우고 나서 화해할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평화가 필요한 것이 어디인지 오늘 또 공과를 통해서 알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우고 익히는 시간 한번 함께 해보세요. Listen. 테트리스 조각 중에 빈칸의 색깔과 동일한 색깔의 조각을 맞춰서 그리고 말씀체들을 바르게 완성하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 어, 선생님이 연재와 함께 이렇게 맞춰볼 건데 친구들은 집에서 색깔에 맞춰서 테트리스 조각을 맞춰볼게요. 그러면, 어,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는 노란색에 들어갈 말은 연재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그 다음에 의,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란색은 뭘까요?
우리 화평
음, 화평이신지라. 그 다음에 초록색이 뭘까요?
둘로 하
둘로, 그리고 노란색에 세로는 하가 들어가죠. 그리고 나를, 그 다음에 파란색은
만드
만드사, 원수, 그 다음에 초록색 밑에는
된 것
곧, 핑크색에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 육체로 허시고.
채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연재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다음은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고 의미를 익혀볼게요. 오늘의 한자는 원수, 원망할 원, 원수수. 원수는 원한을 맺힐 정도로 자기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나 집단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원수되었던 우리를 사랑으로 다시 화목하게 하셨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큐카드 질문에 답해 보세요 라는 질문인데요. 오늘은 박연재 학생이 큐카드 질문을 내어볼 건데요. 함께 보시고 정답 잘 맞춰보세요.
오, 오늘 큐카드 문제를 낸 일 학년 박연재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어디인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 되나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무엇으로 하나 되게 하셨나요?
스텝 투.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를 해보세요. 에베소 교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구분 짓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해왔지만 이방인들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말씀을 따라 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서로 갈등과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시고 율법의 요구가 모두, 어, 이뤄지게 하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구분이 사라지게 되고 성령 안에서 둘은 하나가 되었다라는 내용이에요. Execute. 학교 또는 교회에서 나와 담을 쌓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왜 담을 쌓게 되었는지를 적어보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평화를 실천할 수 있는지라고 적어보는 내용인데요. 내 주위에 쌓인 담이나 그리고 그 담을 허물, 어떻게 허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에요. 어, 예시에 나와 있듯이 어, 김땡땡 이렇게 얼마 전에 다른 친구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싸웠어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예시 두, 두 번째로 담을 어떻게 허물까라는 예시는 질투나 시기하지 말고 편 가르지, 가르는 거 없이 모두 다 사이좋게 어울리도록 노력해요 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보면, 어, 친구들 간에 보면 이 친구가 이런 내용 때문에 마음에 안 들거나 힘들고 그런 내용을 시기 질투를 할 수가 있고 또 그 질투를 어떻게 내가 잘, 어, 허물 수 있고 그런 시기 질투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고 적어보라는 내용인데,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어, 막힌 담을 허무시고 평화를 주셨어요. 예수님과 같이 내 주위의 담을 허물고 평화를 실천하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 노력 한번 실천해 보세요. 아래 기도문을 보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라는 질문인데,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빈칸에 들어갈 기도문을 완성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기도문에 들어갈 말을 찾, 찾아보면 오늘의 주제와 내용 중에서 평화라는 말과 하나라는 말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기도문의 빈칸에 들어갈 말은 평화와 하나라는 단어예요. 우리 선생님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성격도 다르고 모습도 다른 친구들을 멀리한 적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오늘 예배 통해서도 선-, 그 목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물과 기름의 세제가 만나 섞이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어요. 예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어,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사이좋게 지내는 우리 베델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의 기도로 오늘 공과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공과를 통해 알아가고 배우고 배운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삶 속에서 늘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가 넘쳐날 수 있도록 예수님의 평화를 누리고 전하는 우리 베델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